안녕하세요. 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의 저자 오행자 작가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의 여성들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기업 우리 허은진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우리 하람의 허은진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 반갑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건강과 아름다움을 세우는 기업, 그리고 제품의 가치와 사람을 세우는 기업, 하람 대표 허은진 인사드립니다.
아, 네, 대표님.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네.
님, 하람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소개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신뢰를 바탕으로, 그리고 고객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어, 최고의 기술력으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내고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음, 음. 아, 어, 최고의 제품으로, 최고의 기술력으로. 맞아요. 회사는 그 회사의 이제 경제적인 이득도 필요하지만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고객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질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게 어, 사명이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그죠. 내가 봤을 때 우리 대표님 돈 많이 못 벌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그런데요. 어, 그거보다 더, 돈보다 더 귀한 게 있더라고요.
아,
많은 분들이 행복하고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갖다 보니까 제가 엔도핀이 팍팍 나와서 제가 더 행복해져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맞습니다.
아, 갑자기 제가 되게 그 대표님 말씀에 따뜻한 마음이 전해져서, 오, 전율이 돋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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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제 안에 사랑이 참 많다고 생각하는데, 어, 우리 대표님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맞아요. 교수님 많으세요. 네.
참 좋네요.
음.
자, 그러면은 하람에서 나오는 제품은 어떤 제품이 있어요?
아, 저희 회사는 어, phytochemical, phytochemical과 그리고 미네랄 이온수를 기반으로 만들어낸 제품군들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 제품이 지금 이 세비제와 나이스데이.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네.
어, 그러면은 이 세비제와 나이스데이 요 제품으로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이 다이어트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계신다는 거죠.
네. 음, 네.
어, 근데, 어, 파이토케미칼?
네.
어, 이거는 뭐 식물 영양소인가 이게?
<laughs> 네, 맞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네네.
이런 우리 몸에 해롭지 않은 식물 영양소로 어, 최고의 기술력으로 이런 어, 건강과 다이어트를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을 어, 만드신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 하면은 일단 다 어렵다는 생각을 해요.
아, 근데 저희 회사는 어, 세비제 다이어트라고 있어요.
네.
어, 세비제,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세비제를 이용한 다이어트. 네.
이 세비제 다이어트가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을 지금 건강하고 아름다운 세상으로 변화시켜줘 가고 있어요.
음. 네. 네. 음, 음,
특히 저희 회사는 이 세비제 다이어트는 어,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에 대해서 희망을 갖다가 다 희망을 잃어버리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네, 너무 많아요.
맞아. 너무 많죠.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조건 의심부터 해요.
맞아요. 음, 그렇죠.
어, 아, 아, 되지 않아.
음, 음, 아이, 다 그래.
안 돼. 네, <laughs> 맞아요.
요요 오고, 뭐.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 회사가 어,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네, 네.
하나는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아, 네. 음, 그렇죠.
그분들도. 그래서 저희는 힐링 캠프라고 있어요.
아, 힐링 캠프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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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힐링 캠프가 있는데 이박 삼일 힐링 캠프가 있는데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의심을 하는 분들 오셔서 그냥 무료 체험을 해보세요 하는, 어, 네, 좋은 공간에서, 좋은 호텔에서, 그리고 온천하면서, 그리고 산책하면서, 그리고 또 많은 가수님들도 오시고 하는 이렇게, 어, 힐링도 하시면서, 어, 힐링 캠프를 해서 오시면은 제품을 무료로 드립니다.
음. 아, 음, 음, 오, 어, 음, 음. 아, 제품을 무료로 체험할 수 있도록.
네, 네, 네. 네, 네. 본인들이 이박 삼일 동안, 아, 이 힐링 캠프가 뭔지, 어, 경험하러 오셨다가 체험의 결과를 가지고 알아서 선택하시는, 네, 저희는, 네, 맞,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저 일단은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어, 네.
그 일단 드셔보시고 오셔서 체험해 보시고 그러고 나서 선택하십시오 하기 때문에 더 믿을 수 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네네.
<laughs> 아, 그리고 또 하나 가지는
아유, 네. 아, 근데 아까 힐링 캠프 또 한 가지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거는, 어, 많은 분들이 어디 체험을 하, 하게 한다 그러면, 아, 나에게 혹시나 매출을 하라고 하면 어떨까 하는, 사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걸 의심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네. 음, 음, 아, 어, 아, 강매가 없다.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어, 네. <laughs> 네, 그리고 강한 교육도 없어요.
어, 음, 아,
어, 저희들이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요.
음,
저도 마찬가지지만 내 자신을 위해서 좀 저희들이 이렇게 웃을 수 있고 교수님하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이게 얼마나 행복입니까?
맞아요. 음, 맞아요.
이렇게 지켜준 내 자신을 위해서는 힐링한 적이 별로 없어요.
맞아요.
이 저희 캠프는 내 자신에게 힐링하는 시간이고, 그래서 오시면은 누구가, 어, 어떤 분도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지시도 못해요.
음, 음, 음,
편하게 힐링하시다가 이박 삼일 결과를 보고 본인이 알아서 선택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음, 음, 어, 네.
또 한 가지는, 어, 저희는 일 대일 코칭이 있어요.
아, 그 개인, 일대일 개인 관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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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 제품은, 어, 맞춤형 다이어트예요.
아, 맞춤형 다이어트.
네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저는 다이어트의 가장 큰 핵심은 내가 왜 살이 쪘는지, 어, 내가 생활 습관인지 식습관인지 어떤 그런 원인을 가장 알아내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아, 음, 맞아요. 그쵸. 원인을 알아야 병을 고치지.
맞죠? 네, 네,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런데 그거를 우리 일대일 코칭하다 보면 저희 회사의 건강 매니저님들이 많으세요.
음, 음, 음,
어, 정말 그분들은 어떤 교육받고 그냥 자격만 따는 그런 매니저가 아니시고요.
네.
본인이 드시고 본인이 경험하시고, 네, 본인이 체험해서 본인의, 아, 내가 노하우를 많이 가지고 계신 그런 어, 매니저님들이세요.
아, 그렇죠. 음, 음. 아,
어, 본인들이 몸이 조각가가 되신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음,
그렇게 힐링 캠프와 일대일 건강 코칭 매니저들이 이렇게 또 관리를 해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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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캠프에 사실은 또 못 가는 분들도 계시고 캠프는 하고 다녀왔지만 또 혼자서 또 하기 힘든 경우에 이렇게 딱 건강 매니저가 이렇게 어, 코칭해주고 관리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아, 너무 행복해 하시고요.
그렇죠.
어, 저 이번에도 이제 한 분이 엄마가 이제 오셨어요.
음, 네. 아,
장여사님이라고 오셨는데 그분께서 너무나 많은 복부 비만이다 보니까 저희 복부 비만이 성인병의 원인이시잖아요.
네네. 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복부비만 성인병의 원인이에요.
그쵸? 그렇죠.
음,
그래서 그 복부 비만 때문에 걸음도 잘 못 걸으시고 너무 힘들었던 분인데요.
음, 네.
일대일 코칭을 받다 보니까 이분이 십칠 킬로그램 이상을 뺐어요.
아, 십칠 킬로그램를 얼마 만에?
네. 어, 한 달 정도 됐는데.
오,
그런데 그분께서 예를 들어 우리가 일대일 코칭하라는데 그분께서 그 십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할 때 얼마나 혼자 하면 힘들겠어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근데 저희 건강 매니저님들이 항상 관리해주다 보니까 그분이 너무 아름답고 너무 예쁘고 건강하게 빼셨는데 모든 독소가 배출하다 보니까 예전에 그 건강하고 아름답던 모습으로 바뀌었어요.
음, 음. 아, 네. 아, 일단 해독이 되니까 건강도 좋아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음,
독소가 다 배출하다 보니까 이분이 너무 좋아져서 따님이 아, 이게 뭐지?
네.
하고 저희 회사에 왔거든요.
어,
그분도 또 역시 체험하시고 나서 너무 놀란 거예요.
아,
어, 저희 힐링캠프를 하는 도중에 저희들이 다 함께 울었어요.
음, 음.
왜, 왜 울었을까요?
왜요?
저는 눈물을 슬퍼서도 울지만 감동에서도 울잖아요.
맞아요. 응, 감동에서도 눈물 나죠.
네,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엄마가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씩 병원비가 들어갔었나 봐요.
응. 아,
그래서 그, 그랬던 엄마가 너무 이제 건강을 찾고 이 따님께서 저희 회사에 오셔서 복부도 뺐지만 본인 수입을 많이 갖췄어요.
응, 응.
그러다 보니까 엄마한테 들어갈 돈이 없잖아요, 이제.
어, 그렇지, 그렇지.
어, <laughs> 차 한잔 드시고 또 이야기할까요?
병원비 안 들어가니까. <laughs> 네네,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짠. 응.
그래서 이제, 어, 이 딸이 그 돈을 자기가 수입이 가져간, 수입이 된 생활 환경이 좀 풍부해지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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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딸이 그 돈으로 엄마를, 엄마가 평생 원했던, 어, 다이아, 다이아몬드, 어, 그 목걸이, 목걸이를 딱 엄마를 채워주더라고요.
음. 어. 오,
너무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와, 그랬겠네요.
너무 행복하고 엄마는 딸을 껴안고 울고 있고 딸은 막, 어, 행복해서 노래를 부르는데, 어, 너무 슬퍼서 고맙고 감사했나 봐요, 딸도.
음, 음, 어, 어, 어. 오백만 원씩 들어가는 엄마의 병을 고쳤고 또 거기에서 수입이 창출되고 이러니까 일석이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 이번에 엄마가 딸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한 번도 엄마하고 둘이 이렇게, 어, 산책을 못 해봤대요.
응, 응,
항상 엄마가 아프고 또 그랬는데 이번에 너무 행복한 힐링 캠프였다.
음, 그렇지.
그래서 저희는, 어, 내 자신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또 힐링 캠프가 있고 일대일 코칭하다 보니까 그렇게 좋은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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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어, 그러니까 이야기만 이렇게 들어도 막 감동이 밀려오는 거예요.
너무 행복하죠? 네. 네. 음, 음.
그 딸의 마음, 엄마의 마음도 같이 느껴지잖아요.
네. 네. 네, 네.
엄마는 얼마나 힘들었을 것이며 그것을 지켜보고 병원비는 병원비대로 들어가고 이러는 모습에서 그 딸은 또 엄마 건강해지고 같이 산책도 하고 하니까 아, 정말 멋진 일을 하시네요.
음, 음. 자, 너무 감, 너무 감사했고요.
감동입니다. 어, 음, 음,
딸이 마이크 잡고 대표님 감사합니다. 세비제 다이어트 감사합니다. 막 할 때, 어, 그게 행복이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보람이었고.
어, 그쵸.
<laughs> 네,
그게 있기 때문에 아마 이 회사를 우리 대표님 잘 운영해가고 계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이 맞아요. 저희 사 년 동안, 어, 코로나도, 어, 한 주도 쉬지 않고 이분들이 그런 행복을 찾아가게 가려고 하시니까 저도 같이 발맞춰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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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그 했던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최고의 성형은 뭘까요?
최고의 성형은 우리 성형외과 가야 되나요?
네.
<laughs>
<laughs> 어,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라고 생각해요.
아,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
네, 네, 네. 어, 많은 분들이 맞아요.
음, 공감되네요. 아무리 얼굴 막 다 예쁘게 고쳐도 살이 쪄버리면 안 예쁘잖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다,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저희는 해독이라 그랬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
어, 저희의 많은 이렇게 리더분들이나 또 고객분들 보면, 사업자들 보면 세수를 해도 얼굴이 엄청나게 맑아요.
음, 음, 음.
네.
아, 음, 음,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많은 분들이 저희, 저희 회사에 오셔서 신뢰를 또 한답니다.
음. 아, 맞아요. 우리 대표님 그랬잖아요.
네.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기업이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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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런 고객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쉽지가 않겠죠.
음, 음. 네, 네.
정말 감동이네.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다.
다이어트다. 그런데 해독을 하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다 건강해지면서 스타일은, 라이프 스타일은 아주 멋지게 바뀌어간다.
음, 또 다 건강. 음, 음, 음. 아.
이런 회사입니다.
아유, 정말 우리 대표님 이 하람기업에서 대한민국 여성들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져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네. 네.
정말 어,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하람기업의 회사 전화번호 나가거든요. 글로 전화해서 문의하시면 아마 건강 매니저들이 관리 잘 해주실 거죠?
아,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십니다.
음, 네.
아마 사랑으로 베풀어 주실 거고요. 저희 하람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꿔주고, 그리고 아름다운 세상, 건강한 세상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사람 세우는 기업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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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풍요로운 삶으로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할 겁니다.
아우, 쭉, 쭉 함께 하실 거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저기 궁금하신 분들 아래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어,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람기업 많이 응원해 주세요. 자, 세비제 다이어트에서 만나요.
그래서 만나요.